감사합니다. 그 지금 소개를 받은 문헌정보학과 교수 송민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그 축하할 자리에 불러주셔서 귀한 자리에서 이렇게 발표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오늘 그 발표할 내용은 AI 시대와 도서관이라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제가 그 선택을 한 건 아니고요. 그 제 동기인 그, 그 <laughs> 동기 여기 사서로 계시는 그 김미 어 이제 사서께서 이게 주제가 어떠냐라고 이제 알려주셔서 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문헌정보학과 교수로도 있고 지금 도서관 관장으로도 있는데 AI 시대의 도서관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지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굉장히 이제 망설이다가 그래도 한번 하려고 이제 어, 나왔고요. 빠르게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AI 시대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매우 간단히 말씀드리고 도서관에서 이제 AI 그 서비스나 기술이 그, 어, 적용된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AI 시대의 도서관 전략에 대해서 나름 생각한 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인공지능은 그 Artificial Neural Net이라고 천구백사십 년도에 사실은 나왔습니다. 나왔다가 이제 그 칠십 년대에 그, 그 로직을 하는 분들이 이제 에이아이를 하, 하다가 결국에는 이게 그 크게 그 scalability가 없어가지고 적용이 안 되다가 이제 사장됐다가 이천십 년대에 그 다시 나왔습니다. 그 다시, 다시 나온 이유는 그 실험에서 실수로 박사과정 학생이 실험하다가 결과가 잘 나와서 그거를 그 되짚어 가다 보니까 그 이제 볼츠만 법칙이라는 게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라는 게 만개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드웨어가 급속하게 발전이 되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적인 이런 AI 기법들이 이제 접목이 되면서 어, 기술적인 이제 발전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더 이 기름을 붓게 된 거는 이제 빅데이터가 이제 기름을 부었습니다. 데이터가 없으면은 인공지능이 제대로 발, 아, 발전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약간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고 에이아이가 그 자동차라면 이제 그 빅데이터는 연료 같은 그런 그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맞물려서 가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그 챗지피티로 대변되는 그 엄청난 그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 인공지능 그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에서도 이 기술적인 어떤 그 이 그 오픈에이아이에서 나온 챗지피티가 이런 사회적인 반향을 불러일으킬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 씨이오도 얘기한 거 들어보면 굉장히 이제 본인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주요 분야가 있지만 그냥, 그냥 넘어가기로 하고, 그 요즘 이제 많이 나오는 게 인공지능 중에서도 generative 에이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generative 에이아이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청, 그 청, 이천십사 년도에 갠이라는, 어, 그 이름으로 해서 그 나왔습니다. 게-, 갠이라는 어떤 기법이 나오고 그게 나오면서 이제 이미지 처리하는 데 주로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런 이미지 처리하는 딥러닝, 그 에이아이를 이제 딥러닝, 딥러닝이라고 하는데요. 그 딥러닝의 방법 중에서 그 갠이란 방법이 이제 나왔고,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서부터 이천십구 년도 사이에 트랜스포머라는 그런 언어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 언어 모델이 나오면서 이천이십삼 년 올해 그 봄에 챗지피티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챗지피티가 나오기 전에는 이제 지피티라는 그런 그 기법이 이제 트랜스포머 안에서 나오게 되었고, 그게 이제 여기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오픈에이아이에서 이제 지피티가 원, 투, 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피티 원은 뉴런, 그러니까 딥러닝에서 파라미터의 개수 또는 이제 뉴런의 개수라고 그러는데요. 그 지피티 원은 뉴런의 개수가 약, 어, 천칠백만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아, 죄송합니다. 일억 칠천만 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피티 투가 약 십칠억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지피티 삼이 천오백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인간의 뉴런이 뭐 조단위라고 하니까 조단위로 간다면 인간의 어떤 지능을 넘어가는 그런 인공지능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피티 삼이 나오고 난 다음에 지피티 삼 점 오가 나왔는데 그게 이제 챗 지피티입니다. 그 언어 모델로 보면 지피티 삼의 모델을 학습하기 위해서 그 씨피유, 그러니까 컴퓨터 이제 씨피유가 약 그 이십팔만 오천 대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지피유라는 그 메모리 카드가 만 장이 쓰였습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이제 그건 만들 수가 없는 오픈에이아이에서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협찬, 그 제휴를 맺어가지고 한 그런 건데요. 이게 굉장히 성능이 놀랍습니다. 이게 이제 약간 블랙박스 같은 거라 prompt engineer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떤 그 입력어 질문을 넣으면 어떤 답이 나오는지, 어떤 임무를 할 수 있는지를 이제 무궁무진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질문을 잘 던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 자체가 너무 거대하다 보니까 저 안에 이제 작동하는 메커니즘을 모르는 거죠. 마치 인간의 어떤 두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모르는 거하고 이제 똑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오픈에이아이가 나왔고, 그러니까 구글, 오픈에이아이에서 이제 챗지피티가 나왔고, 이제 구글에서 이제 후속으로 이제 바드라는 게 나왔고, 이제 메타에서는 라마라는 게 이제 나왔습니다. 라마는 이제 언어 모델입니다. 이쪽은 다 언어 모델인데 가장 큰 거는 지피티 사가 가장 크고요. 그다음에 네이버, 카카오도 이런 게 나왔지만 어, 이런 그 챗지피티나 바드의 어떤 파라미터, 뉴런 사이즈에는 절대 이제 그 접근하지 못하는, 하지만 한국어에 있어서는 이제 비율적인 면에서 한국어 데이터는 훨씬 많겠죠. 말씀드리면 이제 메타에서는 그 메타의 그 라마라는 그런 모델, 언어 모델은 한국어가 그 데이터의 영, 약 영 점 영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 영어고요. 그러니까 다국어의 다른 것도 미미한 거죠. 그래서 영어에 특화된 어떤 그런 모델이지 한국어에 특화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어에 특화된 모델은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이제 한국어에 당연히 특화되어 있고, 챗지피티는 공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얘는 그 이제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 위에다가 뭐 새로운 서비스를 위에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파인 튜닝을 해서. 근데 이 지피티 계열은 이제 구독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그인을 해가지고 이제 챗지피티에다가 질문을 던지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저희가 그 위에다가 저희의 데이터를, 예를 들면 의, 의학도서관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그 데이터를 가지고 새로운 걸 만들 수 없는 그런 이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이제 많이 할 수는 없고요. 그, 그런 게 이제 그, 어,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던지면 그에 맞는 답을 만들어주고, 어, 논문을 던져주면 그 논문을 요약해달라면 요약해주고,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논문을 주고 요- 논문을 요약해줘 라고 하는 거는 zero-shot learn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전 학습을 안 시키는 거죠. 근데 few-shot learning이라고 하는 거는 몇 개 이런 식으로 어, 요약을 해줘라고 예제를 이렇게 주면서 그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걸 few-shot learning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zero-shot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예제를 주지 않고 그 챗지피티가 알아서 이제 답을 내어줍니다. 근데 챗지피티의 이제 문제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답을 만들어주는 거지 답을 차, 답을 찾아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답을 만들어준다는 거는 요약을 한다고 해도 그 요약이 그 논문에 딱 특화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논문의 논문과 비슷한 류의 주제에서 그럴듯하게 이제 요약이 되는 거지, 그, 그 논문에 딱 맞게 요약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이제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에이아이가 잘 작동하는 영역이 있고 잘 작동하지 않는 영역이 있고, 잘 써야 되는 그런 이제 공간에서 써야 되는 그런 음, 라고 생각이 됩니다.
도서관 에이아이 서비스 사례는 저희가 이제 스코퍼스를 많이 씁니다. 엘세비어에서 나온 거. 여기에서 보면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한 자연어 query 검색 기능을 해준다. 그러니까 뭐 질문, 그 단어 하나를 던져주면 그거를 이제 연속 맞게 자기의 어떤 맞춤형으로 이제 query를 이제 맞게 네, 만들어주고 하는 이제 그런 거고, 그다음에 요약 같은 거 해준 게 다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의 그 방법인 거죠. 그다음에 그 Turnitin이라는 그런 그 표절 검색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에이아이가 생성한 텍스트를 식별하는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완벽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완벽하게 알 수가 없냐면 이 워터마크를 찍어가지고 이 글이 원, 어, 오리지널이다 아니다라는 어떤 그런 식별자가 붙어 있지 않으면 그냥 확률적으로 이게 에이아이가 생성해 줬을 거다라는 어떤 확률 값을 얘기해 주는 거지, 이게 정확하게 이제 이게 진, 어, 사람이 쓴 거냐 아니면 에이아이가 쓴 거냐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계통이 예를 들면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자기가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생성한 건지 아니면 이게 진품인지를 가려낼 수 있지만, 이런 오픈된 모델 가지고 한 거는 이제 그 식별하기 어렵죠. 여기서도 아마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약간 그 확률적으로 얘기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그런 거 가지고 할 때도 이제 위험성이 있는 거죠. 이게 완벽하게 백 퍼센트 어, 확신이 없는 거니까. 그다음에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이제 인공지능 기반한 도서 주제 추천을 해주는 시범 서비스를 했습니다. 이제 Attention Mesh라고 하는 건데, 이제 attention은 아까 말씀드린 transformer 안에 들어가는 그런 핵심 알고리즘 중에 하나인데요. 그 mesh는 그 medical subject heading인데, 이제 그 medical subject heading을 이제 그 추천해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데이터는 mesh에서 나오는 heading들일 거고, 그걸 가지고 이제 논문이 있으면 이, 이 heading에서 이제 추천해 주는 이제 그런 기능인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 세종시립도서관에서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 중에 아까 말씀드린 바드나 챗지피티는 언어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language model이기 때문에 텍스트가 기반인데, 이런 거는 이제 multimodal이라고 합니다. Multimodal은 이제 영상과 텍스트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오디오와 텍스트가 들어가서 같이 이제 학습이 돼서 이제 오디오가 들어간 다음에 텍스트로 만들어주거나, 이제 텍스트를 넣고 오디오를 만들어주거나, 텍스트를 넣고 영상을 만들어주거나, 이런 게 이제 multimodal, cross, cross-modal learning이라고 하는데, 예, 이런 이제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제가 일 년 반 전에 창업한 회사에서도 이제 웹툰 가지고 하는 생성형 에이아이들 storyboard generation 하는 뭐 이런 건데, 약간 살짝 말씀드린 거고, 그다음에 그 서가 점검 로봇이라고 그 이순신 도서관하고 창원 도서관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점검, 어, 서가 점검 로봇을 했는데, 이게 이제 그 이제 알에프아이디를 가지고 그 잘못된 위치에 책이 꽂혀 있는지를 스캔해 가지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로봇하고 비전이 합쳐진, 어, 그래도 가장 이제 가능성이 높은 이제 그런 이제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에이아이 도서 추천하는 서비스인데, 당연히 그 추천 서비스는 꼭 그 에이아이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이 에이아이가 나오기 전에 그 기계학습이나 이런 그런, 어, 이전 방법으로도 그 데이터 마이닝 뭐 이런 방법으로도 충분히, 아니면 텍스트 마이닝 이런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막 그 매력적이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거는 외국 사례로 이제 바티칸 도서관에서 해킹을 차단하는 그런 에이아이 시스템을 시큐리티 관련된 건데요. 그런 이제 서비스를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그 어떤 보존 가치가 있는 자료들을 해킹해서 이제 그 좀 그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시도입니다. 그다음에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에서 나온 그런, 어, 북봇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이제 저런 통, 그런 보, 어, 저장소에다가 그런 어떤 그 스토리지가 되겠죠. 그 스토리지 안에다가 이제 책을 저렇게 넣고 스캔을 하면서 이제 검색까지 될 수 있는 이제 이런, 어, 아이디어인데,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기 때문에 에이아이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예전 방법의 비전 그 방법, 그 기법들을 써서 하는 거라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치바 도서관에서 이제 드론을 통한 장서 관리를 실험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서비스화 된 건 아니고 아마 학교에서 받은 이제 그, 어, 연구비를 가지고 이제 실험적으로 했는데 이용은 지금 되지 않은 상태고, 예, 여러 개의 에이아이를 도서관에서 어, 적용하는 어떤 거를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많이, 어, 찾지는 못했고, 이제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robotic 도서관을 표방한 콜레봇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이런 책장이나 의자나 뭐 이런 게 다 맞춤형으로 이제 연결이 다 그 wireless로 그 앱, 그 Internet of Things이 되는 거죠. 어, 아이오티 가지고 이제 다 연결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어떤 그 시선에 맞는 그 곳에서 이제 책 그, 그 부분이 이제 앞으로 나오면서 이제 책을 뽑아줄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뭐 이런 의자들이 이제 그 맞, 그 높이를 이제 자동으로 그 조정시켜 주거나 뭐 이런 건데, 도서관에서 이제 실제 적용되는 <laughs> 서비스는 아닙니다. 이것도 이제 연구비를 받아가지고 이런 가능성을 모색한 이제 그런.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AI 시대의 이제 도서관의 이제 전략에 대해서 좀 나누고 싶은데 어떤 거를 이제 전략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저는 아, 도서관은 그 대학의 심장이라는 얘기가 있, 있습니다. 여전히 이제 그 도서관이 해야 될 역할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고, 과거의 어떤 도서관의 역할이 장서 보존이나 아니면 뭐 이런 데 있다면 당연히 그런 것도 해야 되지만, 앞으로 도서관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를 이제 좀 미래지향적으로, 제가 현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과거를 하셨고 제가 현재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현재랑 미래랑 이제 좀 이렇게 걸쳐 있는 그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게 이제 다 이런 이랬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니까요. 그래서 생성형 AI 기반 도서관 서비스 중에는 이용자 서비스 중에 이용자하고 어떤 뭐 챗봇이, 약간 지능형 챗봇이겠죠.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용자의 어떤 정보를 파악하고 니즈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면 이제 이용자가 이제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그 수- 어, 어떤 수준인지, 이제 학생인지 일 학년인지 아니면 뭐 의과, 뭐 본과 몇 학년인지 아니면 인턴인지 교수님인지 이거에 따라서 어, 하는 건데, 예시를 들면 이제 뱅고, 아, 뱅고시닷컴에서는 이제 법률 상담 서비스인데 이것도 이제 맞춤형으로 해주는 챗지피티를 법률 상담에 이제 적용하는 그런 겁니다. 네, 그런 서비스를 저희가 이제 그 도서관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거고요. 또 하나는 가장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AI 기반한 도서관 어, 도서 추천인데, 이거 역시 이제 이용자의 이제 독서 취향을 잘 고려해서 도서를 추천해주는 아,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도, 네이버의 도서 추천 그 서비스 중에 스마트 블록이라는 게 있는데, 네, 스마트 블록을 좀 그 도서관에 이제 더 특화시켜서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뭐 에이아이 텀스라는 그런 어, 서비스, 검색 서비스를 한번 적용해서 도서관만에 이걸 만들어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그다음에 그 논문 및 시장 동향 자료를 선별해서 이용자의 그 연구 분야나 진행 프로젝트를 고려한 학술 동향 자료 선별 및 제공. 이건 굉장히 맞춤형 그, 그 전문 도서관의 성격이 있는 거죠. 그래서 딱 그 특화된 어떤 자료를 그 어, 이용자의 특화된 자료를, 예를 들어 의학 도서관이면 많은 이제 교실들이 있을 거고 교수님들의 어떤 니즈가 다를 텐데, 그런 니즈를 더 선제적으로 파악해가지고 어, 서비스를 한다 그러면 그 교수님이 이제 진료 활동도 하셔야 되고 다른 이제 많은 연구도 하셔야 되는데 그 앞단에서 이제 도서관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이 조금 더 커지고, 그다음에 그, 이유- 그 해당 그 이용자는 좀 더 더 그 다른 어, 수준 높은 연구나 이런 걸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게 이제 예를 들면 그루비사에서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한 상, 상품을 추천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이런 것처럼 그 어떤 학술 자료나 아니면 그 연구 트렌드 같은 거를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은 많은 이제 수작업이나 아니면 통찰력, 그 사서의 통찰력이나 이런 게 필요한데 사서 대비 그 이용자의 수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렇게 깊이 있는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표절 검사 글쓰기 지원하는 거는 어 당연히 생성형 에이아이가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건 학생들 위주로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학교에서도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 생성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써서 교육에 활용하는 게 맞느냐, 아니면 뭐 이거를 그 막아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건데, 그 막을 수 없는 게 대세라면 이걸 잘 활용해서 학생들이 그 problem solving skill을 늘- 늘리는, 그다음에 이제 이런 critical thinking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런 챗지피티를 가지고 잘 어, 놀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어떤 질문들을 만들어내도록 좀 창의적인 어떤 생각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좋은 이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처럼 뭐 무턱대고 생성형 에이아이가 한 줄 써주면 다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와 함께 collaborative한, 그러니까 약간 인텔리전트한 그런 서, 그 비서가 되는 거죠. 약간 그 아이언맨의 자비스처럼 이제 그런 또 주고받는, 하지만 결정의 주체는 인간인, 그 에이아이는 그냥 도움을 주는 거죠. 에이아이가 뭐 아무리 합리적인 어떤 결정을 해준다 그래도 결국에는 decision making은 인간이 해야 되는 거니까, 예, 그런 거를 조금 이제 여기에 접목해서 서비스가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사서의 담당 업무 및 추, 어, 추진 업무 파악을 통한 업무 효율화 증대를 위해서 이런 어떤 사서 업무 지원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제가 보니까 우리 어, 사서 선생님들은 정말 어, 충직하게 성실히 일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도서관에서 이제 같이 이제 있어 보면서 근데 이분들이 이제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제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 하는 양이 일이 어, 양이 어떤 그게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평가를 받지 못한다는 그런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업무들을 하고 또 새로운 업무들이 이제 오는데 이런 거를 어떻게 하면 잘 도와줄 수 있는 에이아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약간 루틴한 건 이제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들어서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아까 그 조사, 정보 조사하거나 인용정보 서비스 같은 연구 업무를 지원하는 서비스도 에이아이가 매우 잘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저거는 굉장히 특정한 그런 영역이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연구자가 그거를 마지막에 이제 판단할 수 있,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것도 매우 매력적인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다음 건 이제 자동 분류인데요. 이거는 워낙 예전부터 해왔던 거기 때문에 한 오, 예를 들어서 십 중에서 예전에는 칠 정도 만족을 했으면 이거는 한 팔, 구 정도 만족하는 그런 결과를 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이렇게 막 더, 더 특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요. 이거는 이제 도서관 소장 컨텐츠에 대한 정보 제공, 정보 제공 및 시각화 자료를 제공하는 거는 이제 메이오 클리닉에서 나온 그런 의료용 검색봇이 있는데, 이제 저런 게 이제 multimodal인 거죠. 이거는 예를 들면 이제 논문이 있으면 예전에 이제 논문을 검색할 때는 그, 어, PubMed이나 PubMed Central 같은 데 검색을 하면 텍스트 부분만 이제 색인을 해가지고 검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이제 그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이 되면 그 논문에 있는 어떤 그림이나 아니면은 appendix나 테이블 같은 것도 이제 분석을 해서 내가 비슷한 테이블을 query로 던져주면 어떤, 어떤 특정한 그 테이블을 던져주면 얘랑 비슷한 이제 그 테이블을 찾아준다거나 아니면 어떤 영상 그 논문에 있는 영상의 어떤 그 피규어를 던져주면 그런 비슷한 걸 던져주거나 아니면 그걸 요약해가지고 그, 그거에 관련된 트렌드는 이렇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뭐 이런 데까지도 이제 그 기술이 이제 발달해 왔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도 충분히 이제 가능하다. 미래, 머지않은 미래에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이제 이런 그 다국어, 어, 서비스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언어 번역해주는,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트랜스포머는 이제 구글에서 나온 어떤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 그 인코더 부분만 쓴 게 이제 BERT고, 지피티는 이제 옆에 있는 G, 어, 디코더 부분만 썼는데 그런 이제 그 내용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semantic search가 이제 이거를 설명, 개념만 설명을 드리면, 이제 semantic search는 symbolic search의 반대말입니다. 그럼 지금 저희가 네이버 검색을 하거나 구글 검색을 해서 키워드 검색을 하는 건 다 symbolic search입니다. Semantic search라는 거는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있는데 이게 검색어로는 잘 그 control vocabulary 잘 나오지 않는 어떤 그런 뭔가가 있으면 희미하게라도 나의 정보 요구를 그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림으로 표현됐거나 아니면 뭐 모르 어떤 특정한 키워드로 표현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이제 검색어로 넣는다 하더라도 원하는 정보를 찾아주는 게 이제 semantic search입니다. 근데 저게 하, 저게 되기 위해서는 모든 게 다 이제 embedding이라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왜냐면 지금은 이제 색인만 하는데 그 색인을 embedding이라는 단계를 거쳐서 semantic search가 가능하게 되면 뭐 이런 거는 지금도 지금의 기술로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이제 기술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 뭐 많은 곳에서 이런 게 이제 가능합니다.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데이터 허브로서의 도서관의 역할이라고 이제 생각이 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아까 AI 기술이 이제 만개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데이터가 없이는 garbage in, garbage out입니다. 아무리 뭐 좋은 알고리즘이 있어도 이제 그 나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희 세브란스는 매우 좋은 그런 도서 자료뿐만이 아니라 연구 자료, 뭐 clinical 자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 집대성하는 그런 이제 그 역할이 필요하다. 데이터 허브의 역할이 필요하다. 근데 이거는 미국 같은 경우는 엔아이에이치 밑에 엔엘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National Institute of Health 안에 이제 그 의학 도서관이 있기 때문에 그 의학 도서관에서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 많은 연구를 뭐 진행을 저희 세브란스에 독립적으로 할 수는 없어도 이게 도서관이 갖고 있는 자료랑 어떤 어떤 clinical 데이터랑 뭐 이런 게 다 어, 뭐 연구자의 연구 성과 데이터랑 이런 게 다 지금 약간 파편적으로 이제 존재한다, 존재하고 있다면 그거를 어떤 식으로든 연결을 시켜서 어, 새로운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데이터 허브의 역할을 담당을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AI 허브라는 것도 있고요. 나라에서 하는. 근데 약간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게 군대식으로 해서는 안 되고요. 누군가 한 사람이 이거 해야 돼 해서 할 수도 있는 거지만 이거는 모든 분들, 특히 이제 교수님들이 데이터는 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지 아니면 우리가 통합적으로 집단적으로 우리가 공공이익을 위해서 어떤 더 보다 좋은 어떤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한번 같이 한번 이거를 어, 통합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고 한번 연결해 보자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으시면 데이터 허브는 굉장히 저는 세브란스는 잘 진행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면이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도서관이 갖고 있는 면, 뭐, 어, 의, 어, 저기 뭐야, 병원이 갖고 있는 면, 이런 어, 그다음에 그 교무 쪽에서 갖고 있는 문제는 이제 다양한 게 있는데 그런 게 합쳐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아까 그 저작권은 뭐 너무 많이 아- 잘 아시기 때문에 저작권이나 아니면 그 지적 그 재산권이죠. 아이피의 문제나 이런 거는 이제 너무 지금 저희가 앞으로 해결해야 될 그런 많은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저희 그 의료 데이터는 그런 게 이제 충분히 거쳐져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어느 게 이제 어느 선까지 이걸 보호, 어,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느 선까지는 약간 유연하게 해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거는 조금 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쭉 넘어가고, 네. 너무 빨리 넘어갔네요. 네. 어, 오늘 제 <laughs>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